여러분 안녕하세요. 선한교회 오성민 목사입니다. 오늘도 우리 주님의 은혜와 평강이 여러분 가운데 넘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은 출애굽기 삼십이 장 말씀을 통해서 죄의 심각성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려고 합니다. 오늘도 하나님께서 말씀을 통해 우리를 믿음 위에 세워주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십이월 삼일 말씀과 만남 시작합니다. 모세가 산에서 내려오지 않자 불안해진 이스라엘 백성들은 자신들을 인도할 신을 만들어줄 것을 아론에게 요구합니다. 누군가를 의지하고 싶었던 것 같습니다. 이에 아론은 금고리를 모아 금송아지를 만들고 그 앞에 단을 쌓고 이스라엘 백성들로 하여금 번제와 화목 제사를 드리게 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금송아지가 자신들을 애굽에서 건져낸 신이라고 공포하기에 이릅니다. 이에 하나님께서는 모세에게 이스라엘 백성을 진멸하시겠다고 말씀합니다. 아론의 잘못된 지도력은 이스라엘 공동체 전체에 큰 불행을 가져왔습니다. 백성들의 위협적인 태도에 동요된 아론은 그들이 요구하는 대로 했습니다. 백성들을 인도해야 할 자신의 본분을 잊어버린 것입니다. 금송아지를 만들어 숭배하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보고 하나님은 내 백성이 부패하였다고 탄식하십니다. 그들의 예배는 하나님의 방법을 따른 예배가 아니라 자신들의 만족을 채우기 위한 가증한 예배였으며 이 예배 가운데 하나님은 계시지 않았습니다. 하나님은 하나님의 방법으로 섬겨야 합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이 목이 곧은 백성이라고 책망하시고 이스라엘을 진멸하고 모세를 통해 약속하신 나라를 세우겠다고 하십니다. 모세는 하나님 앞에 엎드려 진노를 거두어 주실 것을 간청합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말씀하신 화를 내리지 않으십니다. 왜냐하면 아브라함과 이삭에게 하셨던 언약을 기억하셨기 때문입니다. 증거판을 가지고 돌아온 모세는 금송아지를 숭배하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보고 격분합니다. 아론은 어쩔 수 없었다는 변명으로 일관합니다. 모세는 돌판을 던져 깨뜨립니다. 돌판을 깨뜨리는 행동은 이스라엘 백성들의 행위가 얼마나 심각했는지를 보여줍니다. 우상 숭배의 죄는 모세가 하나님이 주신 돌판을 깨뜨릴 만큼 심각한 범죄였습니다. 왜냐하면 그들의 범죄로 하나님과의 언약이 파기되었다는 것을 의미하기 때문입니다. 모세는 금송아지를 불살라 없애고 그 가루를 물에 뿌려 마시게 합니다.
모세의 질책에 아론은 궁색한 변명을 하기에 급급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너무 악하기 때문에 자신도 어쩔 수 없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금을 불에 던져 넣으니 금송아지가 나왔다는 말도 안 되는 이야기를 함으로써 모든 책임을 백성들에게 돌리고 있습니다. 아론의 모습은 진정한 지도자의 모습이라고 할 수 없습니다. 하나님은 범죄하는 자들을 생명책에서 지워버리시겠다고 말씀합니다. 그러나 그 징벌은 유보하셨습니다. 하나님은 죄를 결코 가볍게 여기시지 않으시며 그냥 지나가시지도 않습니다. 모세가 죄 용서를 대신 구할 수 있었지만 죄의 문제는 하나님이 직접 다루십니다. 모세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우상 숭배에 심각한 죄에 빠진 것은 아론이 백성들을 방자하게 내버려 두었기 때문이라고 보았습니다. 이십이 절 말씀처럼 아론이 백성들을 두려워한 결과입니다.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으면 사람을 두려워하게 됩니다. 지도자의 위치에서 혹시라도 죄에 빠져있는 사람이 있다면 결코 방치해서는 안 됩니다. 모든 백성들의 방자함을 바로잡기 위해서 모세는 하나님 편에 있는 레위 자손들을 불러 모아 우상숭배에 가담한 자들을 진멸하라고 명령합니다. 하나님 편에 있는 자들은 어떤 압력에도 굴하지 않고 하나님께 충성을 맹세한 자들입니다. 모세의 이러한 명령은 백성들이 다시는 죄악에 빠지지 않게 하려는 강력한 조치였습니다. 레위 자손들은 명령을 수행하면서 사사로운 혈육의 정에 매이지 않았습니다. 모세는 하나님의 책에서 자신의 이름이 지워지는 것을 각오하면서까지 이스라엘의 죄를 사해 주시기를 간청합니다. 패역한 이스라엘이었지만 모세는 그들을 사랑하고 그들이 하나님의 백성으로 온전히 살아가기를 바랐습니다. 우리에게도 이러한 절박한 심정과 기도가 필요합니다. 하나님은 모세의 기도를 들으셨습니다. 그의 언약을 기억하시는 하나님의 신실함과 긍휼 때문입니다. 오늘도 은혜를 구하며 믿음으로 승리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을 축복합니다.